자, 학생 여러분 안녕. 재밌는 체육 수업을 하는 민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의 수업 주제는 학생 건강 체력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게 무엇이냐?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PAPS, 팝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이 먼저 시범을 보여주기 전에 팝스에 대해서 무엇인지, PAPS 그놈 누굴까, 무엇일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학생 건강 체력 측정 팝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목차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팝스란 무엇인가? 두 번째, PAPS 시스템의 구성. 세 번째, 우리 학교의 PAPS 측정 종목. 네 번째, PAPS 수행 측정 방법. 다섯 번째, PAPS 등급표에 대해서 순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챕터 일, 팝스란 무엇일까요? 자, 먼저 팝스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APS, 즉 학생 건강 체력 평가란 Physical Activity Promotion System의 줄임말로 첫 번째 글자를 따서 P A P S, 팝스라고 하고요. 학생들의 비만과 건강 저하를, 아니 체력 저하를 방지하고자 개발된 건강 체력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이 팝스는 필수 영역과 선택 영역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다 이해하셨나요? 자, 그럼 다음으로 팝스에는 앞에서 말한 것 같이 학생 건강 체력 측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건강 체력이 무엇일까요? 여기 보이는 것과 같이 건강의, 건강 체력의 종류에는 심폐지구력, 근력, 근지구력, 유연성, 신체 조성으로 구성되어 있고, 심폐지구력은 심장의, 심장과 폐의 기능이 잘 발달해서 지치지 않고 오랫동안 운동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흔히 이렇게들 말합니다. 야, 너 정말 체력이 좋구나. 이럴 때 체력이 심폐지구력을 뜻합니다. 다음으로 근력. 근력은 근육이 수축할 때 발휘하는 힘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팔씨름과 하는 팔, 친구와 팔씨름을 하는데 팔씨름을 잘하는 친구에게 야, 너 정말 힘이 세구나 라고 말하죠. 이때 힘이 근력을 말하는 겁니다. 다음으로 근지구력. 근지구력은 오랫동안 근육을 발휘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기, 팔굽혀펴기 등을 많이 하는 친구들에게 야, 정말 근지구력이 좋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연성입니다. 유연성은 관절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을 말하죠. 유연성이 좋은 친구들은 운동 중 부상을 예방할 수 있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체 조성. 신체 조성은 몸을 구성하는 성분 중 체지방과 나머지 성분인 제지방의 비율을 말합니다. 내 몸에는 도대체 어떤 성분들이 더 많이 있을까요? 이렇게 다섯 가지가 건강 체력이라고 말합니다. 자, 챕터 투 PAPS 시스템의 구성. 팝스는 필수 항목과 선택 항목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필수 항목이 무엇이고 선택 항목이 무엇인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필수로 측정해야 되는 필수 평가에는 심폐지구력, 근력과 근지구력, 순발력, 유연성, 신체 조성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먼저 심폐지구력을 측정하는 방법은 왕복 오래 달리기, 오래 달리기 걷기, 스텝 검사가 있고, 근력 및 근지구력 측정 방법에는 남학생은 팔굽혀펴기, 여학생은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윗몸 말아 올리기, 악력 검사 등이 있습니다. 다음 순발력 측정 도구로는 오십 미터 달리기, 제자리 멀리뛰기가 있고, 유연성 측정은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종합 유연성 검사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신체 조성은 체질, 체질량 지수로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항목들은 필수 항목이고요. 다음으로 선택 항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팝스의 선택 항목은 심폐지구력, 정밀평가, 체지방률 평가, 자기 신체평가, 자세평가 등으로 있습니다. 이 평가 도구들은 말 그대로 선택입니다. 해도 되고 안, 안 해도 된다는 항목들이죠. 자, 이렇게 팝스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잘 이해가 됐나요? 자, 우리 학생들은 똑똑해서 다 이해했다고 믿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쓰리. 우리 학교 PAPS 측정 종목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설명하는 것은 우리가 직접 해야 하는 것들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집중! 자, 우리 학교는 어, 심폐지구력 평가로 왕복 오래 달리기, 근력 근지구력 평가로는 남학생은 팔굽혀펴기, 여학생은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순발력 측정으로는 오십 미터 달리기, 유연성 측정으로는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마지막 신체 조성은 체질량 지수 측정으로 이루어져 있답니다. 자, 이렇게 다섯 가지 평가 도구가 있는데 여러분들 잘 기억해뒀다가 나중 PAPS 측정할 때 잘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챕터 사 PAPS의 수행 측정. 자, 이 챕터는 앞에서 말한 측정 항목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왕복 오래 달리기 설명을 하겠습니다. 왕복 오래 달리기는 먼저 출발 지점에서 신호음에 따라 출발하여 맞은편 이십 미터 지점에 도착한 후 다음 신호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음 신호음이 울리면 다시 처음 위치로 달려가게 됩니다. 위 과정을 자신의 능력 범위 안에서 반복하여 수행하면 되겠습니다. 단, 이동 중 신호음이 들리면 신속히 출발 지점으로 돌아와 다음 시다, 신호음을 기다리고 두 번 반복되면 측정을 종료하게 됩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왕복 오래 달리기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스타트!
이 음악은 셔틀런을 통한 심폐지구력 측정을 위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음악에 맞추어 정해진 이십 미터 구역을 왕복해서 달려야 합니다. 출발 벨소리가 울리면 목표 지점을 향해 달리십시오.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정해진 신호음 주기에 맞추어 벨소리가 울립니다.
분위기가 겁나 싸해.
다음 벨소리가 울리기 전 목표 지점에 도달해야 합니다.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라인 앞에 한 줄로 서서 출발 신호를 기다리십시오.
Tell me what I got to do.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준비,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출발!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아무렇게나 춤춰. 아무렇지 않아 보이게. 아무 생각하기 싫어. 아무개로 살래 잠시. I'm sick and tired of my everyday. Keep it up 한 곡 더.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렴 어때 so boring.
이,
아무래도 refresh가 시급한 듯해 쌓여간 스트레스가 배꼽 빠질 만큼만 폭소하고 싶은 날이야. You what are my thugs 어디야 너희. 올 때 병맥주랑 깜짝 놀게 사와 uh. 클럽은 구미가 잘 안 당겨. 우리 집 거실로 빨랑 모여.
사,
외부인은 요령껏 차단시켜. 밤새 수다 떨 시간도 모자라. 누군 힘들어 죽겠고 누군 축제. 괜히 싱숭생숭 I want my douchebag. 좀 전까지 왁자지 걸 하다 하면 두 명씩 자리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육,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do.
이 단계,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아무거나 신나는 걸로.
팔.
다음은 근력 근지구력 측정인 팔굽혀펴기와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측정입니다. 이 방법은 먼저 남학생은 높이 삼십 센티미터의 팔굽혀펴기 봉이 있습니다. 그 봉을 잡고 측정을 하며 여학생들은 무릎이 지면에 닿고 발은 지면에 떨어진 상태에서 측정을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상에 있어야 하며 팔을 굽혀 몸이 내려간 동작에서는 팔꿈치의 각도를 구십 도로 유지한 후 팔을 곧게 뻗어 준비 자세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 동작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더 이상 반복하지 못할 때까지 측정하게 됩니다. 자, 팔굽혀펴기 또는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에 대한 영상 시청하고 오겠습니다.
자, 영상 잘 보셨나요? 다음은 오십 미터 달리기 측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미터 달리기는 스탠딩 스타트 자세로 준비했다가 출발 신호와 동시에 출발하여 결승선까지 전력으로 달리면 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기록에 영향을 주는 스파이크나 혹은 스타팅 블록을 사용하지 못하며 출발 지점에 발로 홈을 파는 행위는 해서 안 됩니다. 자, 그럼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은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유연성 측정으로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윗몸 앞으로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방법은 먼저 신발을 벗습니다. 신발을 벗은 후 측정기 수직면에 양발을 완전히 닿게 앉습니다. 만약 양발이 닿지 않으면 여러분 손해이니 꼭 양발이 수직면에 닿도록 합니다. 그리고 양발 사이는 오 센티미터를 넘지 않도록 합니다. 머리는 들고 몸은 곧게 유지하면서 양 손바닥을 겹쳐 곧게 펴고 준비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그 후 가슴을 앞으로 내밀고 윗몸을 완전히 굽히면서 측정기구의 눈금 아래로 손을 쭉 뻗습니다. 손가락 끝이 이 초 이상 멈춘 지점에 눈금을 영 점 일 센티미터 단위까지 측정하며 여러분들의 기록을 잘 나오게 위해, 잘 나오게 하기 위해 이 회 측정한 후 좋은 기록을 선택하여 기록하게 됩니다. 이때 유의할 점은 허리를 굽히고 두 팔을 뻗을 때 반동을 절대 주어서는 안 됩니다. 자, 유연성 측정도 마찬가지로 선생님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 한번 보고 오도록 하시죠. 마지막으로 제지, 체질량 지수 측정입니다. 체질량 지수, 지수 측정은 키와 몸무게를 먼저 측정하게 됩니다. 체질량 지수를 구하는 공식에 자신의 키를 대입하면 여러분들의 비엠아이 지수, 즉 체질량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체질량 지수 공식은 키 제곱분의 체중을 하면 여러분들의 지수가 나오게 됩니다. 이 또한 키, 몸무게 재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잘 이해하셨나요? 우리 PAPS를 측정하는 날까지 잊어버리지 않고 잘 기억해서 모두가 좋은 기도, 기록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챕터 오 PAPS 등급표. PAPS 등급표는 각 항목에 대한 등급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그리고 남학생과 여학생의 기준이 다릅니다. 어, 선생님 영상에 나와 있듯이 이 기록은, 즉 등급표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교과서에도 나와 있으니 자신이 몇 등급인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먼저 왕복 오래 달리기 등급표입니다. 먼저 남학생 등급입니다. 다음 여학생 등급표입니다. 다음은 팔굽혀펴기 등급표입니다. 먼저 남학생, 다음은 여학생 무릎 대고 팔굽혀펴기 등급표입니다. 다음으로 오십 미터 달리기 남학생 등급표입니다. 여학생 등급표입니다. 다음으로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 남학생 등급표입니다. 다음은 여학생 등급표입니다. 자, 다들 PAPS에 대해서 이 영상을 통해 척척 박사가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일 등급 받기 위한 팁을 준비했습니다. 이 팁이 무엇이냐? 어, 지금부터 이 영상을 본 후 여러분들이 어떤 측정을 해야 되는지 다 숙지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어, 지금부터 집에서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점점 점점 발전하는 여러분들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학교에서 이 측정을 하게 되면 모두가 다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선생님은 믿습니다.
모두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도전하고 노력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